플레이위드인데요. 계속해서 상승을 한 다음에 줄기차게 하락을 하면서 백이십일 선 부근에 놓여져 있습니다. 팀장님, 오늘 어떤 이유 때문에 이 종목 가지고 나오셨죠?
예, 플레이위드 같은 경우는 이제 독일 밸류 스팀 라이센스, 피씨방의 이제 스팀 부분이 결국 체결 계약 공시했다고 이미 공시, 어, 공시가 나왔죠. 결국은 이 부분 공시가 경영 중요 고려사에서 피씨 카페, 그러니까 피씨방이거든요. 피씨방에 대해서 이 게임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수익이 발생된다라는 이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호재 뉴스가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늘 상승의 흐름이 나왔는데요. 아무래도 제가 긴 상승이 나와도 조정 겪어야 한다라는 것도 있었지만 이평선 부근 항상 지켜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했거든요. 이평선 부근 보시면 육십일 선에서 한번 반등이 나왔었고 지금 백일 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육천 원대에서 지금 오만 칠천 원까지 가게 되면 거의 여덟 배에서 아홉 배 정도 상승한 가격이거든요. 아무래도 긴 조정은 분명히 나올 종목이지만 중간중간에 이런 단기적 이슈라든지 이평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긴 상승 종목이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을 진짜로 뭐 다시 한번 긴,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나오기에는 조금 힘들 수는 있겠지만 이런 이슈나 아니면 이평선 부근 그리고 일봉만 보시지 마시고 주봉 이런 부분에서 체크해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 한 번씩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 보실 짧게 대응해 보시기 좋고, 아무래도 긴 상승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강한 상승력이 강했기 때문에 좀 상승 조정 구간도 좀 길 수밖에 없다라고 언급드릴 수밖에 없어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그래서 특징주로 가지고 왔습니다.